가난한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부자들의 습관. 가난을 부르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생활 습관. 가난은 단순히 외부적인 요인들만으로 발생하지 않는다. 가난을 부르는 생활 습관들이 존재하며 이러한 습관들은 우리의 재정 상황을 악화시키고 장기적으로 가난을 지속시키는 경향이 있다. 가난을 부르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생활 습관을 함께 살펴보자. 재정 관리의 부재가 가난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다. 재정 계획을 세우지 않고 무분별하게 소비하는 사람들은 재정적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 월급을 받자마자 계획 없이 돈을 쓰고 저축하지 않는 습관은 장기적으로 재정적 불안정을 초래할 수 있다. 충동 구매는 가난을 부르는 대표적인 생활 습관 중 하나다. 충동적으로 물건을 구매하는 사람들은 재정적 스트레스를 더 많이 경험한다. 세일이나 할인 행사를 이유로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구매하는 것은 가계 예산을 불필요하게 압박할 수 있다. 저축 습관의 부족도 가난을 초래하는 요인 중 하나다. 정기적인 저축 습관을 갖지 않은 사람들은 예상치 못한 재정적 위기에 더 취약하다. 갑작스러운 의료비나 차량 수리비와 같은 비상 상황에 대비할 저축이 없다면 이는 심각한 재정적 곤란을 초래할 수 있다. 과도한 부채는 가난을 지속시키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다. 신용카드 부채나 고금리 대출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은 재정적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 매달 최소 상환 금액만 갚으며 높은 이자를 지속적으로 지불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재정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다. 교육과 자기 개발에 투자하지 않는 것도 가난을 부르는 요인 중 하나다. 지속적인 교육과 자기 개발은 장기적으로 더 나은 직업 기회를 제공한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격증을 취득하지 않으면 직장에서의 승진 기회가 줄어들고 이는 소득 증대의 기회를 놓치게 된다. 건강 관리를 소홀히 하는 것도 가난을 초래하는 생활 습관 중 하나다. 건강을 관리하지 않으면 의료비 지출이 급증할 수 있다. 정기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지 않으면 만성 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고 이는 높은 의료비 지출로 이어질 수 있다. 장기적인 목표 설정의 부재도 가난을 부르는 생활습관 중 하나다. 단기적인 쾌락을 추구하며 장기적인 재정 목표를 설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재정적 불안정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 매달 저축 목표를 설정하지 않고 당장의 소비에만 집중하면 장기적으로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기 어렵다. 이러한 습관들을 개선하고 건강한 재정 습관을 기르기 위해 노력함으로써 우리는 더 나은 재정적 미래를 만들 수 있다. 가난한 사람들은 모르지만 부자는 알고 있는 것.
부자들은 특정한 지식과 습관을 통해 재정적 성공을 이룬다. 이와 반대로 가난한 사람들은 이러한 비밀을 알지 못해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다. 이제 부자들이 알고 있지만 가난한 사람들이 모르는 중요한 사실들을 함께 살펴보자. 부자들은 철저한 재정 관리를 한다. 부자들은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철저히 관리한다. 월별 예산을 설정하고 소득과 지출을 꼼꼼히 기록하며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 이는 재정 관리를 통해 자산을 효율적으로 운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돈은 도구일 뿐이다. 부자들은 돈을 단순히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통해 더 큰 가치를 창출하는 도구로 본다. 부자들은 돈을 투자와 자산 증대의 수단으로 사용하며 이를 통해 지속적인 부를 창출한다. 부자들은 주식, 부동산, 비즈니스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하여 돈이 더 많은 돈을 벌게 한다. 시간은 가장 귀중한 자원이다. 부자들은 시간이 돈보다 더 귀중한 자원임을 이해한다. 부자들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데 집중한다. 그들은 단순한 작업을 자동화하거나 아웃소싱하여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시간을 만든다. 네트워킹은 기회를 창출한다. 부자들은 강력한 인적 네트워크가 재정적 성공을 이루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성공적인 네트워킹은 더 많은 기회와 정보를 제공하여 비즈니스와 재정적 성장을 돕는다. 부자들은 업계 행사에 참석하거나 동료 및 멘토와의 관계를 유지하며 이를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모색한다. 부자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실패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교훈을 얻는 것은 성공적인 비즈니스와 재정적 성장을 이끄는 핵심 요인이다. 실패는 학습의 기회다. 부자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이를 통해 배우고 성장한다. 실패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교훈을 얻는 것은 성공적인 비즈니스와 재정적 성장을 이끄는 핵심 요인이다. 부자들은 실패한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전략을 세우고 이를 통해 지속적으로 발전한다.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것이 필요하다. 부자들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지속적인 교육과 자기 개발은 더 나은 직업 기회를 제공하고 소득 증가에 기여한다. 부자들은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에 투자하며 이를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한다. 소비보다 저축과 투자가 중요하다. 부자들은 즉각적인 소비보다 장기적인 재정적 안정을 위한 저축과 투자의 중요성을 이해한다. 정기적인 저축과 전략적인 투자는 장기적인 재정적 안정을 확보하는 데 필수적이다. 부자들은 월급의 일정 부분을 저축하고 다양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통해 자산을 증대시킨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성공을 이끈다.
부자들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성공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긍정적인 태도와 자신감은 도전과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부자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이를 통해 해결책을 찾아낸다. 건강이 재정적 성공에 필수적이다. 부자들은 건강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돈도 의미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건강은 생산성과 직결되며 건강하지 않으면 의료비 지출이 급증할 수 있다. 부자들은 정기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다. 이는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재정적 성공을 지속하는 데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감사하는 마음이 중요하다. 부자들은 감사하는 마음이 삶의 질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더 나은 재정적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이해한다. 감사하는 마음은 긍정적인 감정을 증가시키고 정신적 안정을 제공한다. 부자들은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한다. 장기적인 재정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재정적 성공에 필수적이다. 부자들은 구체적인 재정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며 꾸준히 실천한다. 부자들은 자선과 기부를 통해 사회에 환원한다. 자선과 기부는 긍정적인 사회적 영향력을 증대시키고 더 나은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 부자들은 정기적으로 자선단체에 기부하거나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프로젝트에 투자한다. 이는 자선과 기부가 재정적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러한 비밀들을 이해하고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재정적 성공을 이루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는 우리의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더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